부세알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재울 뉴타운 지역이죠. DMC금호리첸시아 입주자 모집 공고 관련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11월 22일이고요. 청약조건 판단 기준일이 됩니다. 입주 예정일은 22년 7월에 예정이 되어 있고요. 전매 제한은 일반 공급 입주자 선정일부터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특별공급 입주자 선정일부터 5년까지 전매 제한이 되어 있고요. 예비 입주자 예비 당첨자는 일반 공급, 특별공급 대상주택 세대수의 500%를 선정하게 됩니다. 제가 영상 달아놓은 게 있을 거예요. 효창파크뷰데시앙 분양 일정은 비슷하지만 당첨자 발표일이 다르기 때문에 두 군데 같이 동시 청약은 가능합니다. 단 동시 청약을 하더라도 두 군데 모두 당첨이 되게 되면은 먼저 당첨된 곳이 우선 적용되게 됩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이 내용도 같이 함께 참고해 보시고요. 공급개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DMC금호리첸시아는 가재울 뉴타운, 남가좌동 가재울 뉴타운에 위치하고 있고 모래내 서중시장 정비사업 일환으로 공급되는 주택이고요. 공급 위치는 서울시 서대문구 남가좌동 290번지 일대고요. 지하 4층, 지상 29층 총 5개 동으로 구성이 됩니다. 공급 세대는 총 450세대 중에 일반에게 공급되는 세대는 266세대입니다. 일반 공급 154세대, 신혼부부 52세대, 노부부양 8세대, 다자녀 26세대, 기관 추천 26세대가 공급 예정에 있습니다. 일반 공급, 특별 공급, 공급 타입별 공급 세대에 참고하시면 되고요. 특이한 사항이라고 해야 될까요? 16 타입이 한 가구가 공급이 됩니다. 16 타입 같은 경우는 9평형으로 한 9평에서 10평 정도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 한 가구가 좀 공급이 되네요. 이 부분은 특별 공급, 공급 타입별, 공급 세대수니까 내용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분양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균 분양가는 평당 2130만원에 잡혀 있고요. 인근에 최근에 분양단지 중에 홍은 힐스테이트 포레스트가 있습니다. 요거는 평당 2160만원에 공급이 됐었고요. 타입별 분양가를 보면은 16 타입은 1억 8,800 정도고요. 59 타입은 5억 4,500에서 5억 8천, 74 타입은 6억 3천에서 6억 6,400, 84 타입은 6억 9천에서 7억 2,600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16 타입, 59a 타입, 59b 타입, 74 타입, 84 타입 각 층별 분양가입니다. 분양가 내용 이렇게 좀 참고해서 보시고요. 계약금은 10%, 중도금은 60%, 잔금은 30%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최근 인근에서 공급되었던 힐스테이트홍은포레스트 청약 경쟁률 관련된 내용 제가 별도 영상 다뤄놨으니까 청약하시는 분들, 필요하신 분들 이 내용 한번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DMC금호리첸시아 공급 위치입니다. 가재울 뉴타운 지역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렇게 내용 좀 참고해서 보시고요.
오늘 제 영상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일반 공급, 특별 공급 같은 경우에 이렇게 청약 가점제라든가 무주택 세대 구성원, 신혼부부 특별공급 같은 경우는 소득 기준, 당첨자 선정 방법, 다자녀 가구 배정 기준표라든가 주택이 있더라도 주택 소유로 보지 않는 규정들, 분양권 주택 소유 간주 규정, 소형 저가주택일 때 무주택 조건으로 청약이 가능하죠. 이 내용들 제가 별도로 다 다뤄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일일이 다 사안별로 설명드릴 수 없기 때문에 제가 별도로 올려드린 영상 참고하시면은 분양 청약하는데 좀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먼저 DMC금호리첸시아 신혼부부 특별공급 관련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약 자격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서울, 경기, 인천 거주자고요. 혼인기간 7년 이내에 무주택 세대 구성원 조건을 만족하면 되고요. 요거 제가 올려놓은 영상 참고하시면 됩니다. 청약통장은 주택청약 종합저축, 청약예금, 청약부금, 가입기간 6개월 이상 경과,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 조건을 만족하시면 되고요. 소득 조건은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원수별 월평균 소득 120%, 배우자 소득이 있는 경우는 130% 이하에 들어와야 되고요. 소득 조건 관련 내용 제가 별도 영상 또 달아놓은 게 있고, 요 내용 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 1순위 관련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고일 현재 혼인관계에 있는 배우자 사이에서 미성년 자녀수가 있는 분이 1순위에 해당이 됩니다. 자녀는 임신 중이거나 입양한 것도 포함이 되고요. 2순위는 자녀가 없거나 2018년 12월 11일 전에 기존 주택을 처분하고 공고일 기준으로 2년이 경과되었다 이럴 경우에는 2순위 조건으로 청약이 가능합니다. 우선 공급은 먼저 소득이 적은 분들한테 75%가 배당이 되고요. 나머지 25%는 우선 공급 대상자 낙첨자들하고 소득이 많은 분들하고 합쳐져서 경쟁을 해서 당첨자를 가리게 됩니다. 우선 공급은 서울시 1년 이상 거주자한테 우선 공급이 되고요. 여기서도 동일할 경우에는 미성년 자녀수가 많은 분들한테 먼저 배당이 됩니다. 미성년 자녀수는 태아도 포함이 되고요. 여기서도 동일하다 이럴 경우에는 추첨의 방식으로 당첨자를 선정하게 됩니다. 해당 내용은 소득 기준부터 공급 기준 그리고 당첨자 선정 방법 별도 영상 다뤄놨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 내용 참고하시면은 분양 청약하는데 참고가 되리라 봅니다. 다음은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서울, 경기, 인천 거주자고요. 만 19세 미만의 직계자녀 3명, 태아 포함입니다. 3명 이상을 둔 무주택 세대 구성원 조건을 만족하시면 됩니다. 청약통장은 주택청약 종합저축, 청약예금, 청약부금입니다. 가입기간 6개월 이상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조건을 만족하면 되고요. 청약저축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 별도 영상 참고하시고요. 당첨자 선정 관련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 1년 이상 거주자한테 50%가 우선 공급이 되고요. 나머지 50%는 서울시 1년 이상 거주자 낙첨자분들하고 서울시 1년 미만 경기 인천 거주자가 합류해서 경쟁을 하게 됩니다.
동순위 경쟁 시에는 다자녀 특별공급 배점 기준표가 있습니다. 이렇게 미성년 자녀수부터 해서 총 100점 만점이고요. 요 배점 기준표로 당첨자를 선정하게 되는데, 배점 관련해서는 제가 여기 또 별도 영상 계산 방법 해놓은 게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참고해서 보시고요. 이렇게 해서도 배점이 동일하다 이럴 경우에는 미성년 자녀수 많은 분들한테 우선 배당이 됩니다. 여기서도 자녀수도 같을 경우에는 연령이 많은 분들한테 우선 공급을 해드리게 됩니다. 다음으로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입니다. 청약 자격입니다. 서울, 경기, 인천 거주자 중에서 만 65세 이상 직계 존속을, 배우자 직계 존속을 포함합니다. 3년 이상 계속해서 부양하고 있는 무주택, 여기는 세대주 조건을 만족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과거 5년 이내에 당첨 사실이 없는 세대에 속해야 되고요. 청약통장은 청약저축, 예금, 부금, 가입기간 24개월 이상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조건을 만족하시면 됩니다. 당첨자 선정 관련해서 우선 공급은 서울시 1년 이상 거주자한테 우선 공급이 되고요. 동순위일 경우에는 가점제가 적용된다고 하는데, 가점제 같은 경우는 일반 공급의 청약 가점제 방식이 적용이 됩니다. 무주택기간, 부양가족, 입주자 저축, 가입기간 전수 총 84점 만점이고, 청약 가점제 계산 내용은 제가 별도 영상 다뤄놨으니까 필요하신 분 참고하시고요. 이 내용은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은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 같은 경우는 만 60세 이상 부모님이 주택을 가지고 계시면은 주택 소유로 간주되기 때문에 청약 자격이 없어지게 되고요. 부양하는 부모님 중에서 주택 보유 사실이 있다면은 해당 주택 보유 기간은 무주택 기간에서 제외를 하고 계산하셔야 됩니다. 이 계산 방식은 일반 공급 청약 가점제 계산 방법하고 좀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DMC금호리첸시아 일반 공급 청약 자격 당첨자 선정 관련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약 자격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 서울, 경기, 인천 거주자고요. 만 19세 이상인 분들이 해당이 되고, 1순위 자격 요건은 세대주 조건을 만족하셔야 되고, 무주택자나 1주택자도 또 청약은 가능합니다. 그런데 1주택자 같은 경우는 추첨제 대상에 해당하게 되고요. 과거 5년 이내에 당첨 사실이 없는 세대에 속해야 되고, 재당첨 제한에도 걸리지 않아야 1순위 자격 조건에 해당하게 됩니다. 청약통장 1순위 조건은 청약예금, 청약부금, 주택청약종합저축 가입기간 24개월이 경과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예치금 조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공급, 일반공급 예치금 조건은 동일합니다. 금호리첸시아 공급 타입을 보면은 모두 8호제곱미터 이하입니다. 그래서 서울 거주자는 예치금 300만원, 기타 여기는 인천에 해당합니다. 기타 광역시 인천에 해당하고요. 250만원 조건, 경기도 거주자는 200만원 조건을 만족하게 되면은 청약통장으로서는 1순위 조건에 해당하게 됩니다.
일반 공급 당첨자 선정 관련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이하이기 때문에 공급지역 특성상 100% 가점제가 적용이 됩니다. 이 내용은 청약하실 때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내용은 뭐냐? 과거 2년 이내에 가점제로 적용된 세대원이 있으면은 그런 분들은 공고일 기준 무주택자라고 하더라도 가점제로 청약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 적용 기준은 2017년 10월 18일 이후부터 민영주택 가점제로 당첨된 경우부터 적용하게 됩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좀 꼭 참고해서 청약하실 때 주의하시고요. 청약 가점제 같은 경우는 무주택기간, 부양가족 점수, 입주자저축 가입기간 점수 총 84점 만점이고요. 요거는 제가 별도 영상 계산 방법 올려놨으니까 내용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파트 분양 청약할 경우에는 주택이 있더라도 주택 소유로 보지 않는 규정이 있고요. 분양권 또 주택 소유 간주 규정이 작년에 개정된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소형 저가주택에 해당하게 되면은 주택이 있더라도 무주택 조건으로 청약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소형 저가주택은 특별공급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요 관련 내용 제가 별도 영상 달아놨으니까 그 내용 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DMC금호리첸시아 청약 신청 관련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공급 대상자는 2019년 11월 27일 수요일 날 청약을 하게 되고요. 일반공급 1순위 청약은 서울시 1년 이상 거주자, 해당 지역에 해당합니다. 이런 분들은 다음 날인 2019년 11월 28일 날 청약 접수를 하게 됩니다. 1순위 기타 지역은 서울 1년 미만 경기 인천 거주자에 해당하고요. 다음 날 11월 29일 날 청약 접수를 받게 되는데 1순위 해당 지역에서 마감이 되면은 1순위 기타 지역까지 넘어오지는 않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12월 6일이고요. 이때 일반 공급, 특별공급, 예비 당첨자 동호수 발표까지 하게 됩니다. 서류 제출하고 심사는 12월 7일부터 12월 12일까지 잡혀 있고요. 계약 체결은 12월 17일부터 12월 19일까지 하게 됩니다. 견본주택하고 모델하우스는 은평구 증산동 223-6번지고요. 상암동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 6번 출구 근처에 위치하고 있네요. 이 내용 참고해서 보시고요. DMC금호리첸시아 단지 배치도입니다. 내용 보시고 다음으로 동호수 배치도입니다. 이렇게 동호수 배치도 내용 참고하시고요. 타입별 평면도입니다. 59a 타입이고요. 59b 타입입니다. 모두 3동, 4동에 위치하고 있네요. 그 74 타입입니다. 84 타입이고요. 한 세대 공급되는 16 타입 평면도입니다. 내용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금호리첸시아 타입별 발코니 확장 등 옵션 금액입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옵션이 이렇게 좀 잡혀 있고요. 가전제품 그리고 붙박이장 이렇게 선택 옵션이 좀 나와 있네요. 이렇게 옵션을 선택하게 되면은 나중에 준공하고 잔금 치르고 취득하게 되면은 분양가하고 이렇게 선택한 옵션 금액이 합쳐져서 취득세를 납부하셔야 합니다. 관련 내용 제가 여기 별도 내용 다뤄드렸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DMC금호리첸시아 8억 9천대 당첨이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옵션을 선택하게 되면은 9억이 넘어가게 됩니다. 9억이 넘어가게 되면은 취득세 부담이 좀 상당히 좀 올라가는 구조거든요. 그거 관련 내용 제가 여기 같이 다뤄놨으니까 꼭 내용 좀 참고하셔서 개별적으로 옵션을 선택하실지는 한번 내용 보시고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매 제한은 일반 공급 같은 경우는 입주자 선정일부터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고요. 특별공급은 입주자 선정일부터 5년까지 전매 제한이 있습니다. 분양권 전매 제한 관련 내용하고 분양권 전매하다가 적발된 사례 관련된 내용, 그리고 부부공동명의 관심 있는 분들은 제가 별도 영상 올려놨습니다. 이 내용 참고하시면은 나중에 부부공동명의 진행하실 때 참고가 되리라고 봅니다. 계속해서 중도금 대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도금 대출 경우에는 9억 이하는 중도금 대출이 가능하죠. 이렇게 중도금 대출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개인별 소득 조건이나 기존 대출 유무에 따라서 중도금 대출이 축소되거나 좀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그거 관련 내용은 제가 여기 처음 오신 분들 별도 영상 좀 다뤄놓은 내용이 있으니까 이 내용 참고하시면은 중도금 대출 가능 여부, 가능성에 대해서 어느 정도 판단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이번 시간에는 DMC금호리첸시아 입주자 모집 공고 관련 내용 알아봤습니다. 이번 시간 참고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추천 부탁드리고요. 무쇠알람의 10분 청약 이야기였습니다.